귀한 찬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조용기 목사님 이주기 추모예배를 맞이해서 함께 하신 우리 사랑하는 목사님 가족, 우리 장로님들, 목사님들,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분 한 분에게 큰 복을 주셔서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목사님 한평생 헌신하신 그 모습의 아름다운 열매들을 우리 모두가 맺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오늘 요한삼서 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요한삼서 이 절은 우리 사랑하는 조용기 목사님, 그리고 조용기 목사님의 스승 되시는 오랄 로버츠 목사님이 한평생 외치신 그 목회 사역, 부흥 사역의 핵심되는 말씀입니다. 오랄 로버츠 목사님도 폐병 삼기로 피를 토하며 병상에서 죽어가시다가 들것에 실려 부흥에 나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폐병에서 고침받고 말 더듬이셨고 또 폐병으로 고통당하던 목사님이 완전히 병 고침을 받은 후에 말 더듬이도 고침받으시고 세계적인 신유 부흥사로서 온 세계 다니며 복음을 전하시고 오랄 로버츠 대학을 세우셨는데, 우리 조용기 목사님보다 십팔 년 위에 먼저 태어나셔서 그 귀한 사역을 감당하시고, 조용기 목사님께서 우리 오랄 로버츠 목사님의 그 메시지에 큰 감동을 받으시고 똑같이 폐병 삼기에서 예수님 만나서 병을 고침받고 세계적인 부흥사로 신역사를 일으키시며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을 받으셨습니다. 제가 지금도 기억하는 것은 오랄 로버츠 목사님께서 이제 몸이 불편하셔서 누워 계시는데 엘에이 지역 거처에서 요양하고 계실 때 목사님께서 오랄 로버츠 목사님 돌아가시기 전에 한번 가서 목사님 뵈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목사님 모시고 오랄 로버츠 목사님 거처하고 계신 곳에 갔는데 목사님이 오랄 로버츠 목사님 일어나지 못하시고 누우신 상태에서 조용기 목사님 오신 모습을 보고 참 반가워하시면서 그동안 우리 조 목사 잘 있었냐 하시면서 인사 나누시고 말씀 나눈 가운데 조용기 목사님께서 저희들 왔는데 기도해 주십시오 하고 그 세계적인 주의 종이 오랄 로버츠 목사님 앞에서 무릎을 꿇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옆에서 덩달아 무릎을 꿇고 목사님의 안수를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만큼 요한삼서 이 절은 어느 한 목사님뿐 아니라 전 세계 수많은 하나님 일꾼들에게 큰 감동을 끼치고 삶을 변화시키고 위대한 부흥 역사를 일으킨 귀한 축복의 말씀이 되었습니다. 이 요한삼서 이 절의 축복의 말씀의 그 근거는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예수의 십자가로부터 이 요한삼서 이 절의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흘러넘쳐나게 된 것입니다. 십자가는 우리 신앙생활의 핵심입니다. 기독교 복음의 핵심입니다. 언제나 조용기 목사님께서 십자가의 복음, 이 십자가의 복음을 통해서 삼중 축복, 오중 복음, 사천 영성을 펼치셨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실 그때에 우리의 죄와 사망, 질병의 모든 저주의 권세가 떠나가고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된 것입니다. 먼저 죄로 인한 삼중 형벌을 먼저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사랑의 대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인 우리 인간이 하나님 명령에 순, 불순종해서 죄짓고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삼중 형벌이 다가오게 된 것입니다. 먼저 영이 죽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열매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근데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옆에 있는 아담이 죽었는데 그 즉시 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죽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만나는 장소인 영이 죽게 된 것입니다. 그 이후로 우리 인간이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지 않으면 하나님을 찾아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죄 가운데 태어나서 죄 가운데 살다가 죄 가운데 죽어가는 절망적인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날 때부터 모든 사람들은 죄인으로 태어나고 영이 죽은 상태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이미 그때로부터 영이 죽게 된 것입니다.
영이 살아날 수 있는 길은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돌아가실 예수님이 오셔서 구원의 역사를 이룰 때까지는 그것이 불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영이 죽게 되고 나아가 환경의 저주를 받게 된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을 말씀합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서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복받은 환경이 저주받은 환경으로 변해버렸습니다. 가시 엉겅퀴를 내게 된 것입니다. 나아가서 육신의 질병과 사망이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삼 장 십구 절을 말씀합니다. 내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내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흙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흙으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이 그 육신이 사망을 맞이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의 결과로 말미암아 영이 죽게 되고 환경의 저주를 받게 되고 육신의 질병과 사망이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질병은 사망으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사망의 도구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태어나서 살아가는 동안, 가는 동안 끊임없이 크고 작은 질병들이 우리를 괴롭혀서 우리를 사망으로 이끌어갑니다. 아담이 하와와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이와 같은 영의 죽음과 환경의 저주와 육신의 질병과 사망이 다가오게 된 것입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단절되어 버렸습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죄 가운데 태어나서 죄 가운데 살다가 죄 가운데 죽어갈 수밖에 없는 절망적인 존재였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와의 원수였던 관계를 화목시키시고 사랑의 관계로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에베소 이 장 십육 절을 말씀합니다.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그래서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에게 삼중 축복의 놀라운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삼중 축복이 이와 같습니다. 먼저 죽었던 영이 살아나는 영혼의 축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 가운데 죽었던 우리 영이 예수를 믿기만 하면 다시 살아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에베소 이 장 일 절을 말씀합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예수를 믿기만 하면 우리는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을 가리켜서 다시 살아난다, 다시 태어난다, 거듭난다, 그런 표현을 쓰는 것입니다. 영어로 born again, 다시 태어난다는 말을 쓰는 것은 영이 죽었는데 영이 살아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본에서는 다시 태어난다고 하는 표현을 신생, 새로 태어난다는 표현을 합니다.
죽었던 영이 새로 태어난다. 그래서 일본에서 구원받는 것을 신생이라고 그러고, 영어에서는 born again, 다시 태어난다고 말하고, 우리 한국 성경에, 우리 한국말에는 거듭난다, 우리 한국말에도 다시 태어난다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믿을 때 우리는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죄와 절망의 삶에서 이제는 구원과 영생을 얻은 삶으로 삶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마귀의 노예에서 하나님의 축복받은 자녀로 그 삶이 신분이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난 다음 죄와 사망의 법이 우리에게 떠나가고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에게 임하게 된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은 말씀합니다. 그런즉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할렐루야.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우리 영혼이 잘 되는 복이 임한 것입니다. 이미 예수를 믿을 때 영혼이 잘 되는 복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그, 그것에 자기의 모든 것을 걸고 그걸 위해서 몸부림칩니다. 그러나 세상 것은 있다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어떠한 권력자도 영원한 권력을 누리지 못합니다. 권불 십 년, 화무 십일호기나 열을 붉은 것이 없고 십 년간은 권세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권세는 지나가는 것입니다. 꽃은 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그 영혼의 축복이 영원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너무나 연연해 하고 이 세상 것에 매여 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영혼이 잘 되면 이 영혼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축복을 받아서 물질 세계를 다스리는 것입니다. 이게 사천의 영성입니다. 물질 세계는 영적인 세계가 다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 우리는 영혼이 잘 돼서 믿음으로 명령해야 됩니다. 절망은 떠나가라. 문제는 떠나가라. 사업은 번창할지어다. 자녀는 축복받고 잘 될지어다. 교회가 부흥할지어다. 믿음으로 선포할 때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절대로 예수 믿고 나서 부정적인 얘기, 원망하고 불평하라면 안 됩니다. 그것은 우리를 스스로 절망 속에 가둬놓는 것입니다. 문제 속에 가둬놓는 것입니다. 제가 열 살 때 순복음교회 첫 발을 디뎠는데 우리 조영기 목사님 그때 설교 때마다 하셨던 말씀 기억납니다. 절대로 죽겠다고 하지 마세요.
배고파 죽겠다, 배불러 죽겠다, 밤낮 죽겠다 죽겠다 안 됩니다. 살겠다고 하세요. 그 말씀 기억이 납니다. 늘 우리는 그때 죽겠다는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너무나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배고파 죽겠다, 또 배불러서 왜 죽겠는지 모르겠어요. 배불러 죽겠다, 미워 죽겠다, 좋아 죽겠다. 미워 죽겠다는 것도 이해도 좋아 죽는 것도 왜 죽는지 모르겠어요. 조 목사님 절대 하지 말라. 할 수 있다 하자 하면 된다. 그래서 그 할 수 있다 하자 하면 된다 그 말씀 가지고 대성학원을 차렸다가 대성중고등학교를 생기고 그 다음에 호서대학을 만든 분이 우리 강석규 장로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영혼이 잘 되면 절대 긍정의 믿음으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게 되고 이 세상을 다스리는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로 환경의 축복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영혼이 잘 되면 그 결과로 범사가 잘 되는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그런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환경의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됩니다. 에덴에서 쫓겨날 때 환경이 저주를 받아서 땅이 가시와 엉겅퀴를 내게 되었습니다. 땀을 흘려 수고해야 겨우 우리가 먹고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인류 속에 가난과 저주가 세상을 뒤, 뒤덮어서 사람들이 잘 살기 위해서 남을 끌어내리고 남을 짓밟고 하는 이러한 이기주의의 세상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물질을 해서 많은 사람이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물질을 더 많이 갖기 위해서 남을 속이고 남에게 피해를 입히는 일들이 계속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가진 자는 한없이 교만해지고 없는 자는 한없이 좌절하는 그러한 빈익빈 부익부의 삶 가운데 고통과 괴로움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실 때 이 어떤 가난과 저주를 제하버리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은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예수님 모든 저주를 짊어지고 돌아가셨습니다. 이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주님 앞에서 바로 서서 최선을 다하고 성실과 근면으로 도전해 나가면 하나님이 범사가 잘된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나서 범사가 잘 되게 되는 것은 이미 하나님의 주신 축복을 저들이 믿음으로 행하고 누리기 때문에 그런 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나서도 복을 받지 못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옛날의 모습으로 살면 복을 받지 못합니다. 늘 부정적이고 비판적이고 원망하고 불평하면 절대로 복을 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절대 긍정, 절대 감사로 나가면 하나님께서 영혼이 잘 된 같이 범사가 잘 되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부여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고린도 후서 팔 장 구 절을 말씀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 안에서 부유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최근 백 년 동안 그 시대의 화폐 가치로 환율 계산해서 가장 많은 부를 누린 사람은 락펠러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락펠러는 그가 어릴 때 어머님으로부터 너는 교회 나가서 늘 맨 앞자리에 앉아서 목사님 말씀 듣고 주일날은 꼭 성수주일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네가 복 받으려면 십일조를 해야 된다. 여섯 살 때부터 아이에게 십일조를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그 처음 받았을 때 이십 센트인가 받았는데 이 센트를 하나님께 먼저 드렸습니다. 요즘 말하면 한 이천 원 받았는데 이백 원 하나님께 십일조 낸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너무나 가난했습니다. 어릴 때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애가 성실과 근면과 노력을 가지고 열심히 꿈을 갖고 나갈 때 하나님의 복을 주고 복을 주고 복을 주셔서 그가 안 해본 굳은 일이 없습니다. 모든 굳은 일을 다 했는데 그가 사십 대가 되어서 미국 최대 재벌이 되고 오십 대가 되어서 세계 최고의 재벌이 됐습니다. 한때는 그가 수입이 너무 많아서 그의 회사 가운데 십일조만 전문해서 맡아서 계산하는 회사 사원이 만 한 명인가 됐다 그럽니다. 만 한 개 회사에 그 사람은 앉아서 십일조만 계산해서 하나님께 드린 것입니다. 얼마나 복을 주셨든지 그 받은 축복을 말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분에서 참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오십 대가 넘어가서 너무 과로하다 보니까 중병이 들어서 의사가 당신은 이제 얼마 살지 못합니다라는 말을 듣고 그가 자신을 돌아보았습니다. 열심히 돈을 모으는 데만 힘썼지 돈을 제대로 쓰지 못하는 걸 깨-, 못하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인생 남의, 나의, 나, 나의 가진 모든 걸 나누어야 되겠다. 그때부터 그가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가 나누기 시작함으로부터 말미암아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케 되는 복을 주셔가지고 구십 세가 넘게 살면서 큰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온체되는 귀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 유명한 시카고 대학을 그가 기증해서 미국의 십 대 대학 중에 하나인데 세운 대학이 시카고 대학이고요. 거기 가면 락펠러 채플이라고 하는 그 교회가 있고, 전국에서 어느 교회든지 교회를 짓겠다고 편지만 오면 가서 확인해보고 교회를 다 줘줬습니다. 전국에 그분이 도네이션해서 지-, 지은 교회가 미국 전역에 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이 청년들이 꿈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미국 전 대학의 도서관을 다 기증해서 대학 도서관을 많이 지어줬습니다.
복을 받으면 이렇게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그가 죽기 전에 모든 재산을 다 하나님께 받았으니 하나님의 영광을 다 내놓습니다 하고 사회 환원했을 때 그가 내놨던 재산이 당시 일본 나라 일 년 예산의 여덟 배입니다. 그만큼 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여기서도 우리 교회에서도 오늘 이 설교를 듣는 분까지도 이런 재벌들이 많이 나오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영혼을 잘 주면 범사가 다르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범사의 복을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아가서 우리에게 건강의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자녀들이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건강을 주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특별히 가시를 주셔서 그가 늘 이 가시의 문제로 고통을 당하면서 주님 일을 했습니다. 그 가시가 무엇인지 성경 기록되지 않지만 성경학자들은 그 연구하기를 그가 고도의 근시였기 때문에 눈이 워낙 나빠가지고 눈을 밝게 해달라고 기도를 많이 했는데 안 들어주신 것 같다, 그런 말을 합니다. 요즘 뭐 안과 가서 라식 수술만 하면 잘 보이긴 하는데 그때만 해도 너무나 앞이 보이지 않아서 편지 쓸 때도 누가 불러주면 대신 편지 썼고요. 편지 써도 크게 썼습니다. 조나단 에도라고, 에드워드라고 하는 프린스턴 총장도 너무 눈이 나빠서 이렇게 원고를 이렇게 두 눈에 대고 읽었다고 하는 기록이 있는데, 그래서 아, 안경 쓰던, 안경 쓴 나도 사도 바울이 눈이 많이 어두운 걸 보면 참 이것도 안경 쓰고 잘 보이니 감사하다 감사했는데, 어쨌건 그가 이런 특별한 경우에 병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를 교만하지 않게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주신 것 외에는 이유도 없이 예수님 사람이 맨날 누워있고 아프고 그냥 병을 달고 살고 아침에도 병원을 가고 저녁에도 병원을 가고 하는 것은 하나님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그 공생애 사역의 삼분의 이가 병을 고치는 사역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그들을 고치시더라. 예수를 믿기만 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병을 고치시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예수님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지금도 병을 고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갈 때 마음의 병, 육신의 병이 고침을 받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은 말씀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여러분, 예수 믿을 그때에 이미 이 삼중 축복이 임한 것입니다. 삼중 축복이 임했는데 그것을 우리가 제대로 깨닫지 못하니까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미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오늘 이후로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 잘되며 강건하게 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더 이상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범사가 형통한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영혼이 잘 돼서 하나님과 늘 영적으로 교제하면서 하늘마다 손내릴마다 잘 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신만 복을 받을 것이 아니라 여러분 가정이 복을 받고, 여러분 자녀가 복을 받고, 여러분 사업이 복을 받고, 여러분 하는 모든 일이 다 복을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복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삼중 축복의 복을 받았습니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이미 여러분 복을 다 받았습니다. 그 복이 여러분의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